지진 <laughs> 한 다음에 눈치 보지 마.
아, 네, 잠깐만요.
<laughs> 동공지진.
지금 감고 있다 와서 그런지 눈이 부시네요.
오케이.
안녕하세요. 포항 스틸러스 서보민 선수입니다. 원래는 선발이 아니었거든요. 네, 선발이 아니어서 기대를 안 하고 있었는데 감독님이 특히 강원전이어서 그런지 기회를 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모르게 도끼 아닌 도끼가 있어서 그 기분은 도끼가 좀 가득 차 있었다? 뭔가 좀 포항에 가서 또 잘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고, 원래는 경기 전날에 이제 명단이 나오는데 그날따라 내일 아침에 명단을 발표하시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심 좀 기대를 하고 있었죠. 근데 딱 선발로 딱 되더라고요. 원래 워낙 선수들이 강하니까 저는 원래 윙포드고, 그래서 좀 누구가 혹시 부상이 당하거나 아니면 기량이 많이 좀 떨어지거나 이러면 기회를 받을 줄 알았는데 그날은 또 공격형 미드필더로 감독님이 넣어주시더라고요. 생각보다는 빨리 선발로 들어갔죠. 강원에 전혀 나쁜 그런 건 없어요. 나쁜 감정은 없는데 뭔가 강원이 저를 봤을 때 포항에서도 자리를 잡고 잘하고 있구나, 그냥 그 모습만 보여주고 싶었어요. 팬들한테도 가서 경기 못 뛰고 이런 모습보다는 가서도 포항에 힘이 되고 있구나 이런 걸 좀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죠. 상대할 때 제가 생각하던 강원이 아니었더라고요. 좀 강하기도 하고 이 정도 챌린지 했을 때 강원은 이 정도였으면은 무너질 수도 있을 텐데 끈적끈적하게 팀이 좀 강해진 것 같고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죠.